오래전에 미국의 시카고의 한 빈민가에서 세 살밖에 안 된 여자아이가 죽었습니다. 먹지 못해서 굶어서 영양실조로 죽은 것입니다. 이 아이의 아버지는 가족을 부양할 의무를 저버렸습니다. 날마다 술에 찌들려 살았습니다. 이 아이가 굶어 죽은 것입니다. 이 불쌍한 세 살짜리 아이의 장례식에 남난 옷을 입은 충혈된 눈을 하고 술 냄새가 펄펄 나는 알코올 중독자가 찾아왔습니다. 그는 관 앞으로 가서 아무도 모르게 그 죽은 아이의 신발을 벗겼습니다. 그리고 그 신발을 팔아서 싸구려 술을 사 마셨습니다. 그는 죽은 아이의 아버지였습니다. 그리고 이십 년이 지나고 시카고 제일 장로교회에서 수천 명의 성도들 앞에 한 사람이 외칩니다. 저는 죽은 딸의 장례식에서 신발을 훔쳐서 그것으로 술을 마신 파렴치한 자였습니다. 그런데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나 같은 만물의 집게 같은 그런 나를 살려주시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삼아주셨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멜트라드입니다. 그는 자기 자신에게서조차도 버림을 받은 폐인으로 살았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를 버리지 않으셨고 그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는 목사가 되었고 그는 부흥사가 되었고 그리고 그를 통해서 치유 불가능한 수천 명의 알코올 중독자들이 복음을 듣고 변화되었습니다. 멜트라더라는 이 사람에게 놀라운 변화, 위대한 변화가 일어나게 된 것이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오네시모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네시모는 주인에게 많은 해를 끼치고 도망간 노예였습니다. 아무도 눈여겨보지 않을 것 같은 사람. 이 오네시모가 죽든 말든 아무도 신경 써줄 것 없는 그런 버려진 인생. 근데 그가 바울을 만나고 예수를 만나고 그 인생이 놀랍게 변화되어집니다. 무익한 자가 유익한 자가 되어지고 도망친 노예가 나중에 에베소 교회 감독이 되어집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도 이런 일들이 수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전 예배 때도 한 분이 간증을 하셨고 또 조금 전에도 우리 두 분이 간증을 하셨습니다. 이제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되는 분들이 예수님 때문에 일어난 그 놀라운 간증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볼 때는 폐인처럼 보이고 그냥 쓰레기처럼 버려져야 마땅한 그런 사람들조차도 버리지 않으십니다. 그를 찾아가시고 만나시고 구원하여 주시고 변화시켜 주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자기 주인에게 많은 손해를 끼치고 도망친 한 사람, 이 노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무익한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유익한 사람으로 변화되어집니다. 빌레몬의 가정에 있던 이 오네시모라는 종은 무슨 연고였는지는 성경에 기록되지 않아 잘 알 수 없지만 주인을 배신하고 도망쳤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바울을 만나게 되어지고 극적인 회심을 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다시 주인께로 되돌아가게 되는 이 짧은 기사에 특별히 우리 관심을 끄는 십일 절 말씀을 보면은 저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오네시모라는 그 이름의 뜻이 유익하다 그런 의미예요. 근데 그는 이름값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의 주인이었던 빌레몬은 훌륭한 신앙인입니다. 좋은 주인이었습니다. 까닭 없이 자기 종 오네시모를 학대했다라고 볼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네시모는 자기의 좋은 주인, 훌륭한 주인을 배신했습니다. 그의 돈을 훔쳐서 달아났습니다. 오네시모는 손해를 끼친 종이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바울은 오네시모를 옛 주인 빌레몬에게 보내면서 그는 내 심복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심복이라는 이 헬라어 단어의 원래 의미는 심장입니다. 심장. 그래서 개역 성경은 심장이라고 번역했고 공동번역 성경은 그것은 내 심장을 떼어서 보내는 셈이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오네시모를 보내면서 바울이 하는 이야기예요. 내 심장을 떼어서 너에게 보내는 것 같다. 엄청난 변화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전에는 쓸모없고 무익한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이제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바울이라는 그 위대한 사도의 심복이 되어졌고 심장처럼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존재가 된 것입니다. 유익한, 이것은 사역을 의미하는 것이죠. 사역에 있어서 전에는 무익한 종이었는데 이제는 유익한 종이 되었다. 그리고 골로새서 사 장 구 절에는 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내노니 그는 너희에게서 온 사람이라. 그들이 여기 이를. 자, 거기에 보면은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신실하다는 말은 이 단어의 원래 의미는 믿을 수 있다, 그리고 충성스럽다, 그런 의미입니다. 믿을 수 있는, 충성스러운, 그리고 사랑을 받는, 이건 단순히 사역뿐만 아니라 성품이 변화되었다는 거예요.
인격적인 사람으로 변화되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무익하던 사람이 사역에 유익한 사람이 되어지고 그 성품이, 인격이 이제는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사람으로 변화되어진 것입니다. 오늘 새가족 학교를 수료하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우리 하나교회를 나온 지 이제 한 일 년쯤 되시는 분입니다. 작년 가을에 새가족 행복학교를 하셨고, 그리고 올 봄에 이제 새가족 성장학교, 그렇게 육 개월 동안 새가족 학교를 했습니다. 여러분, 변화되셨습니까? 단순히 성경 지식을 많이 알고 이제 교회 생활에 익숙해진, 종교 생활을 할 수 있는 처세술로서의 변화가 아니라 여러분 정말 사람에게 유익한 자로, 여러분 담임 목사에게, 셀리더에게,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유익한 자로, 교회에 유익한 자로 변화되셨습니까? 또 심장 같은, 심복 같은, 그리고 신실하고 사랑받는 사람으로 그렇게 변화되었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옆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을 귀찮아하고 싫어하는 그런 존재이십니까? 무엇보다 오늘 셀리더로 세워지시는 우리 여섯 분들, 여러분은 여러분의 셀리더에 심복 같은 사람이십니까? 심장 같은 사람이십니까? 여러분의 담임 목사가 여러분을 바라보면서 내 심장 같은, 내 심장을 떼어서 보내는 것 같다, 정말 신실한, 믿을 수 있는 충성스러운 그런 사람들로 세워지셨습니까? 바울은, 오네시모는 바울과 빌레몬에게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바울뿐만 아니라 빌레몬에게 유익한 사람, 사람들에게 유익한 사람, 특별히 사역자들에게 유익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바울 같은 위대한 사역자가 어디 있습니까? 바울은 바나바를 도와서 안디옥 교회를 든든히 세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선교사로 파송할 때 일 차, 이 차, 삼 차 선교여행을 통해서 소아시아 지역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우고 유럽의 교회를 세우고, 그리고 그 뒤에도 지금 로마에서 감옥에 갇혀 있지만 여전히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위대한 사역의 비결은 바울 한 사람이 위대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바울 곁에서 바울을 도와서 함께 사역했던 이 충성된 동역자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이죠. 바울은 편지마다 그 동역자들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에 보면은 뵈뵈로부터 시작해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같은 이 충성스럽고 헌신된 많은 사람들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골로새 교회에 보내는 편지 마지막 부분 사 장에서 두기고, 아리스다고, 마가, 또 유스도라 하는 예수, 또 에바브라, 누가와 데마, 눔바, 아킵보, 이런 충성스러운 사람들의 이름을 거론하면서 구 절에 오네시모를 거론합니다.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오네시모. 신실한, 충성스러운, 믿을 수 있는, 사랑받는 그런 형제 오네시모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오네시모처럼 그렇게 누구에게든지 사람들에게 유익한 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 오네시모에 대한 기록이 뭐 거의 없지만 안디옥 교회 감독이었던 이그나시우가 서머나 교회 감독이었던 폴리캅에게 보내는 편지에 보면은 오네시모가 에베소 교회의 감독으로 언급이 되어집니다. 에베소 교회는 그 도시 자체가 굉장히 선교적으로 중요한 지역입니다. 소아시아 지역의 최대 무역항이었던 이 에베소 지역은 교회적으로나 선교적으로나 굉장히 중요한 위치였기 때문에 바울이 거기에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애를 많이 씁니다. 삼 년 동안, 다른 곳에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삼 년 동안 에베소 지역에 머물면서 특별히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말씀을 강론하면서 그렇게 세운 교회가 에베소 교회입니다. 어쩌면 바울에게 가장 사랑하는 교회가 어디냐라고 이야기하면 에베소 교회일 텐데, 그 에베소 교회, 바울이 세웠던 에베소 교회의 감독이 되어집니다. 오네시모가. 여러분은 유익한 자이십니까? 심복이십니까? 사람들에게, 여러분의 셀 리더에게, 담임 목사에게, 그리고 주님께, 교회에 유익한 자들입니까? 심장처럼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사람이십니까? 이 땅을 살면서 우리가 무익한 자가 되지 않고 어디서나 쓸모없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유익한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지고, 여러분을 통해서 셀이 건강하게 세워지고, 여러분을 통해서 또 수많은 교회들이, 수많은 선교지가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새가족 학교를 마치면서 여러분 행복해지셨습니까? 네, 아멘 소리가 별로 그렇게 시원치가 않은데, 새가족 학교를 하기 전보다 여러분 더 행복해지셨어요? 아니면 더 불행해지셨어요? 행복해지셨나요? 여러분 거기 만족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더 큰 행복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성장하셨죠? 근데 거기 만족하지 마세요. 여러분 더 성장하셔야 됩니다. 계속 성장하셔야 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그렇게 자라나야 돼요. 여러분 거기까지 자라나셨어요?
거기까지 안 자라나셨으면 아직 계속 자라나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다 그랬어요. 우리가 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여러분, 목사만, 장로만, 또 여러분의 셀리더만 그렇게 자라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도 자라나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복음서에서 계속해서 예수님의 모습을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 벽에다가 토끼 그려놓지 마세요. 기린 그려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붙여놓고 예수 그리스도하고 키재기를 계속하세요. 내가 얼마만큼 자라났는지. 십오 절에 보면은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나야 되는데 범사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냥 한 부분이 아니에요. 범사에. 여러분이 생각과 가치관에 있어서 예수님처럼 자라나셔야 돼요. 세상적인 성공의 기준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묻고, 그리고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그러면서 여러분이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말과 언어 사용에 있어서도 예수님처럼 자라나셔야 돼요. 예수님은 늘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셨어요. 여러분, 부정적인 말보다도 이제 긍정적인 말, 축복의 말, 칭찬의 말, 사람을 살리는 그런 말을 하시기 바랍니다. 행동과 습관에서도 예수님처럼 자라나셔야 돼요. 주변에 연약한 사람들을 도우세요. 이제는 계속 나만 바라봐 달라고, 나를 도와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는 여러분보다 더 연약한 사람들을 도우시고, 그리고 연약한 사람들, 무시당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존중하시고 대인 관계에서 예수님처럼 자라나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가룟 유다가 자기를 배신할 걸 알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가룟 유다의 발까지 다 씻겨주셨어요. 원수까지도 사랑하시고 원수를 저주하지 마시고 원수를 위해 축복하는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사명과 헌신에 있어서 예수님처럼 자라나셔야 돼요. 여러분의 시간을, 여러분의 재능을, 여러분의 물질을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일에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교회에 나오셔서 청소하는 일 하시고, 차량 봉사하는 일 하시고, 또 예배 때 찬양팀으로, 또 영상, 음향 그렇게 섬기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일학교 교사로 헌신하시고, 또 전도소그룹 리더로 헌신하시고. 자, 어떻게 성장할 수 있습니까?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자, 이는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니라 그랬어요.
여러분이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나기 위해서 먼저 버려야 될 것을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는 사모해야 될 것을 이야기하죠. 자, 일 절은 먼저 버릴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모든 악독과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을 버려야 여러분이 자라날 수 있습니다. 악독, 이것은 남을 해치려는 독한 마음이에요. 여러분 마음의 독을 빼시기 바랍니다. 기만은 남을 그럴듯하게 속이는 거예요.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이걸 버리셔야 돼요. 외식은 속과 겉이 다른 것이죠. 이 외식이라는 단어는 배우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배우는 가면을 쓰고 앞에 섭니다. 여러분, 사람들을 만날 때에 가면을 쓰시면 안 돼요. 바리새인들처럼 속에는 회칠한 무덤 같은데 겉으로는 의로운 것처럼 그렇게 사람에게 보이는, 외식하는 그런 태도로 살면 안 된다는 것이죠. 시기는 남이 나보다 잘 되면은 배 아파하는 것이 그게 시기예요. 사촌이 배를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라는 말이 있죠. 여러분, 그러시면 안 돼요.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픈 것이 아니고, 사촌이 땅을 사야 되는데 땅을 못 사니까 마음이 아파서 도와주는 자가 돼야 돼요. 비방하는 자가 되지 마세요. 남을 헛들고 비난하는 이런 말을 하는 사람. 자, 이런 게 있으면 영적으로 성장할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이런 것들이 있는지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고 일 년, 이 년, 오 년, 십 년 지났는데 자라나지 않는 사람들은 그 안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악도, 기만, 외식, 시기, 비방. 여러분, 이것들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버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거, 이 절에 나오는 우리가 먹어야 될 영적인 양식에 대해서 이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니라. 순전하고 신령한 젖, 이것은 하나님 말씀이에요. 성경 말씀. 내 영혼을 자라나게 하는 것은, 내 육신을 자라나게 하는 것은 하루 세끼 먹는 밥이지만, 내 영혼을 자라나게 하는 것은 생명의 양식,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버리는 것만 가지고 자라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회개한다고 자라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찬양하면서 가슴이 뜨거워졌다고 자라나는 게 아니에요. 금요기도에 참석하고 치성에 참석해서 성령의 뜨거운 임재가 있었다고 자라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자라나는 게 아니에요. 자라나게 하는 것은 말씀이에요. 순전하고 신령한 말씀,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 계속 더 자라나셔야 됩니다. 계속 자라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순전하고 신령한 젖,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셔야 돼요. 여러분, 사모하십니까? 제 새가족 학교 끝나서 성경 읽기 안 해도 되나요? <laughs> 큐티 안 해도 되나요? 그럼 계속 하셔야 돼요. 맥첸시 성경 읽표를 따라서 계속 성경 말씀 보세요. 그게 쌓여서 내가 자라나는 거예요. 매일 말씀을 묵상하세요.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에 보면은 베레아 교회 성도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했어요. 그게 베레아 교회 성도들이에요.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설교 말씀을 많이 들으세요. 여러분 예배 때마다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에 참석하세요. 말씀을 들을 때마다 예배 때 결코 졸지 마시고요. 그 말씀을 내가 먹어야 내가 산다. 그 말씀을 먹어야 내가 자라난다. 무엇보다도 체계적인 양육을 계속해서 받으시기 바랍니다. 체계적인 양육을 받을 때, 체계적인 훈련을 받을 때 놀라운 성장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이 새가족 학교, 어쩌면 여러분의 평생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아주 짧은 기간이었어요. 그러나 새가족 학교라는 이 체계적인 양육을 통해서 여러분이 이만큼 성장하셨어요. 여러분이 이제 새가족 학교가 끝났지만 여러분을 계속 성장시키기 위해서 여러분 옆에는 셀리더가 있습니다. 셀리더는 여러분을 변화시키고 여러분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보내주신 영적 어머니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천십 년도에 이철호 목사님을 만나고 내가 저분을 붙잡아야겠다. 내가 저분을 붙잡으면 내 목회에 많은 성장이 일어나겠다. 그분이 그때 교단적으로 굉장히 그 영향력이 있는 분이시고 또 바쁜 분이셨어요. 부총회장이었었고 그 다음에 총회장이었었고. 근데 제가 붙잡으니까 그분이 저를 위해서 시간을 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만나주셨어요. 그 바쁜 와중에도 인천에서 목포까지 수없이 오시고 만나주시고 밤새 이야기를 들어주시고 그 몇 년 사이에 저에게 많은 변화와 성장이 일어났어요. 우리나라 학교에서 선생님이 학생들을 가르치는 방식은 지식 전달입니다. 여러분, 이 방법은 사람이 변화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교육은 사람을 변화시켜야 되는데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책상에 적어놓고 그 외우라고 하는 이것으로는 사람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가정에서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잔소리를 하는데 여러분 그것으로 변하지 않습니다. 컨설팅이 있는데요. 컨설팅은 전문적인 어떤 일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컨설팅을 받는 그 사람 또는 조직의 상황을 듣고서 분석하고 그러면서 대안을 제시하는 거예요. 컨설팅을 받고 나면은 컨설팅을 받기 전보다 삼백육십 퍼센트의 효과가 있어요. 카운슬링도 있고요. 또 멘토링도 있고요. 근데 여러분의 셀리더는 코칭을 합니다. 코칭은 여러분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옆에서 돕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무엇을 쥐어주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가 아니고 여러분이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코칭을 받으면 천팔백육십이 퍼센트의 성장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셀리더를 여러분의 영적 코치로 여기시기 바랍니다. 셀리더를 나의 영적 어머니로 그렇게 받아들이시고 그분의 코칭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더 자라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새가족 학교를 수련한 것으로 만족하지 마시고 새가족 학교를 통해서 행복해진 것, 새가족 학교를 통해 성장한 것, 그것이 끝이 아니고 그보다 더 놀라운 행복이 있고 더 놀라운 성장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이르기까지 자라나셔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셀리더로 세워지시는 분들은 내가 이 일을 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여러분이 맡은 셀원들, 그들은 다 환난당한 모든 자, 빚진 모든 자, 마음이 원통한 자들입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바울이라는, 다윗이라는 사람을 만나고 이스라엘 나라를 세우는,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용사로 세워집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말씀 시작. 그들이 조밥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오늘 말씀하십니다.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여러분의 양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양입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사랑하는 양을 자기의 생명을 주고 구원하신 그런 어린 양을 여러분에게 세론으로 맡기십니다. 그들을 말씀으로 잘 양육하는, 그들이 더 행복해지도록 도우시고 그들이 더 성장하도록 돕는 셀리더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먼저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고 물으셨습니다. 이 사람들보다, 또는 난화주에 보면은 이것들보다.
늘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내가 이것들보다, 내가 물질보다, 명예보다 내가 주님을 더 사랑하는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이 사랑하신 그 어린 양을 먹이는 셀리더의 삶을 남은 평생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